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이 단원 시작해 봅시다. 여러분, 이번 단원에서는요, 지구가 움직일 때 생기는 일들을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한마디로 지구라는 열차에 탄 거예요. 지구라는 열차에 탔는데 지금 지구라는 열차는 멈춰 있을까요? 아니죠. 여러분 이미 알고 있어요. 지구라는 열차는 매일매일 한 바퀴씩 돌고 있고요. 일 년 동안 한 바퀴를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다는 거 이미 여러분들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나온 어, 그림 먼저 잠깐 살펴보면 어, 옆에 있는 기차랑 가끔 여러분 헷갈릴 때가 있어요. 둘 다 움직이고 있으면 내가 움직이는 건지 쟤가 움직이는 건지 난 멈춰 있고 쟤가 움직이는 건지 가끔 헷갈리죠. 이거는 서로 움직일 때 아니면 내가 먼저 움직일 때 이렇게 움직일 때 일어나는 일들 때문에 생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해볼 거예요. 일단 여러분 줄을 한번 쳐볼 건데 이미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거니까 간단하게 쳐봅시다. 자, 지구가 하루에 서쪽에서 동쪽으로 한 바퀴씩, 하루에 한 바퀴씩 회전하는 건 자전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번 단원에서는 방향을 좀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서에서 동으로 하루 동안 돌아요. 그러니까 사실 하루를 정한 이유는 한 바퀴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하루가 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루라는 단위를 정한 거예요. 그 다음 또 일 년 동안 여러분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돌아오잖아요. 요거는 공전이라고 할 거예요. 근데 마찬가지로 방향도 잘 기억해야 돼요. 다행스럽게도 방향이 다 똑같아요. 서에서 동으로, 서에서 동으로. 사실 얘네들이 다 똑같은 이유는 여러분 지구가 태어날 때, 태양계가 생성될 때 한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생성된 거기 때문에 자전 방향이나 전체 방향이 똑같이 서에서 동이에요. 나중에 태양계 배울 때 또 할 텐데요. 이 중에서 예외가 몇 개 있어요. 예외인 행성들은 중간에 누구랑 부딪혀서 방향이 좀 바뀌었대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행성들, 태양계의 행성들은 다 서에서 동으로 회전을 하고 있어요. 하루 동안은 자전, 일 년 동안은 우리가 공전이라고 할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 됐죠? 네, 북쪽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이 서쪽, 오른쪽이 동쪽, 아래쪽이 남쪽, 위쪽이 북쪽인 건 여러분 알고 시작해야 돼요. 됐죠? 자, 그럼 오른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팔십칠 쪽. 자, 우리가 뭔가 별들의 움직임을 얘기를 하려면요, 어, 우리를 하나의 중심으로 잡고 엄청 커다란 구를 가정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주는 너무 넓기 때문에 그냥 크기가 엄청나게 큰 구를 가정을 하고 그 위에 별들이 붙어 있는 것처럼 생각해서 우리가 일단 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렇게 둥근 하늘, 엄청 커다랗게 연장한 하늘을 천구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가운데 서 있으면 여러분을 중심으로 엄청 커다란 구를 상상을 합니다. 그게 천구고요.
그러면 천구에 만약에 우리가 하늘을 보면 별들이 떠 있는 게 보이잖아요. 이게 여러분들이라고 치면 별들이 떠 있는데 우리가 어, 지식이 하나도 없다면, 우주에 대한 지식이 과학자들이 하나도 없었다면 여러분은 저기 하늘에 그냥 별들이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근데 별들이 멈춰 있나요, 여러분? 어, 여러분 밤하늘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요, 별들이 조금씩 움직이거든요. 하늘이 움직이는 걸까? 아니죠. 여러분 아니라는 거 알고 있어요. 사실은 하늘에 붙어있는 별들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돌고 있는 거죠. 그쵸? 이미 왼쪽에서 배웠잖아요. 여러분들이 서에서 동으로 돌면서 또 일 년 동안 한 바퀴를 돌고 있기 때문에 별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걸 우리가 이름을 붙일 거예요. 일단 하루 동안 기준으로 먼저 얘기할게요. 하루 동안 별이 한 바퀴 또 도는 거가 있거든요. 그건 천체 일주운동이라고 할게요. 근데 일주운동은 여러분이 서에서 동으로 돌고 있기 때문에 별은 반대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별의 움직임은 동에서 서라고 하면 돼요. 다시. 자, 여러분들 하루 동안만 지금 이야기합니다. 하루 동안 여러분 서에서 동으로 여러분들이 지구에 탄 여러분들이 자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별들은 우리의 자전 때문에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반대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우리가 이렇게 돌고 있으면 원래 여기 고정되어 있는 별은 우리랑 반대로 움직여 가는 것처럼 보이니까 동에서 서라고 해줘야 되고 이걸 일주운동이라고 할 거예요. 일주운동은 자전 때문에 생기고요. 겉보기 운동이에요. 자, 아직 줄 못 친 사람은 표시 좀 해볼게요. 일단 방향 알아야 되고 자전 때문에 생기는 겉보기 운동이 일주운동. 근데 여기 들어가는 천체, 그러니까 동에서 서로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천체들은 태양도 있고요. 여러분 동에서 떠서 서로 지는 거 아시죠? 아침에 동에서 뜨잖아요, 태양이. 달도 그래요. 여러분 달은 주의 깊게 안 봤을 텐데 달도 동에서 떠서 서로 져요. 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천체들은 어, 매일 하루에 한 번 동에서 떠서 서로 진다는 거, 일주운동이라는 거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특히 별의 경우에, 별의 경우 북쪽 하늘에 살고 있는, 우리는 북반구 이 중위도에 살고 있잖아요. 이건 여러분 기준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 북극은 북극에서 쭉 연장해서 북극성을 우리가 정해놨어요. 그리고 여기가 적도죠. 그럼 여러분은 북반구에 삼십칠 도, 육 도 이 정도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 별들의 일주운동이 어떻게 보이는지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 한번 보면 북극성이 요 정도 떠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 하늘을 보면. 근데 북극성이 요 정도 떠 있으면 하늘 북극성을 기준으로 별들이 움직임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어쨌든 동쪽 하늘에서 떠서 서쪽 하늘로 지잖아요. 이거는 맞죠? 근데 어떤 방향이냐면 여러분들 여기가 북극성이 떠 있으면 여러분이 여기에 북쪽 하늘을 바라봤다. 여기가 북쪽 하늘이죠. 북극성이 있는 쪽이. 그랬을 때 동에서 떠서 서로 지니까 요런 원 모양으로 북쪽 하늘 이렇게 원 모양으로 보일 거예요. 그리고 이쪽이 동이고 입체로 생각하세요. 입체로. 이쪽이 서겠죠. 그랬으니까 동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별이 뜨고 지는 모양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서쪽 하늘만 본다고 생각해보자. 서쪽 하늘은 어떻게 보이겠어요? 요렇게 내려오는 걸 보이겠죠. 요거를 요 부분만 확대한 거예요. 서쪽 하늘만 쳐다봤을 땐 요렇게 내려오고 있죠. 요렇게 사선으로 보일 거고, 동쪽 하늘 한번 쳐다볼까요? 예상해보세요. 동쪽 하늘 어떻게 보이겠어요? 얘가 이렇게 뒤돌아서서 동쪽 하늘을 바라보면 요렇게 보이겠죠. 올라가고 있잖아요. 요렇게 보이겠죠. 여러분 지금 요 속에 있는 아이처럼 생각을 해야 돼요. 남쪽 하늘 보면 그쵸? 왼쪽에서 올라와서 오른쪽으로 내려오는 요런 모양으로 보이겠죠? 그리고 북쪽 하늘은 처음에 우리가 봤던 모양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북쪽 하늘의 별의 일주운동의 모양, 동쪽, 서쪽, 남쪽 하늘의 일주운동의 모양을 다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이거 아마 시험에 낼 거거든요. 그래서 이 그림을 주고 우리나라에서 보는 북쪽 하늘인지 동쪽 하늘인지 서쪽 하늘인지 남쪽 하늘인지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사실 이 그림 하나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이 이렇게 돌아서 쓴다고 생각하면 찾을 수 있겠죠.
북쪽 하늘을 볼 때 관측자의
네, 관측자의 오른쪽은 동쪽, 왼쪽은 서쪽. 그래서 네, 반시계 방향으로 북극성을 중심으로 돈다는 거 기억해 주고요. 여기도 줄 한번 쳐줄게요. 얼만큼씩 도냐 그러면 하루에 한 바퀴를 다 돌아서 와야 되잖아요. 이십사 시간에 삼백육십 도 한 바퀴를 다 돌아야 되니까 한 시간에 십오 도를 돈다는 거, 그것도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팔십구 페이지로 올게요. 팔십팔 쪽은 여러분 학교에 나오면 어, 우리 같이 과학실에서 해볼 거예요. 여러분이 잘 이해하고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려고 팔십팔 페이지 활동은 할 거고요. 팔십구 쪽으로 먼저 설명을 해줄게요. 그럼 우리 하루 동안 자전하기 때문에 생기는 천체의 모습은 봤어요. 근데 하루만 한 바퀴 도는 게 아니라 일 년 동안에는 태양을 또 한 바퀴 돌잖아요. 그것 때문에도 별들이 보이는데 뭔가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그 얘기를 팔십구 쪽에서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어, 여기 또 줄 치면서 한번 알아봅시다.
지구가 일단 일 년에 한 바퀴 서에서 동으로 공전하는 건 배웠죠. 그러면 일 년 동안 천체도 또 한 바퀴를 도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건 우리가 연주운동이라고 할 거예요. 연주운동. 연주운동이라고 할 건데요. 어, 태양은요, 일 도씩, 삼백육십 도가 일 년이라고 생각하면 하루에는 일 도씩 하겠죠. 근데 요거는 이제 연주운동은 서에서 동으로 갈 거예요. 자, 이거는 태양의 겉보기 운동인데요. 여기서 한번 봅시다. 왜 얘는 반대로 안 되고 이제 같이 똑같이 서에서 동이냐면 여기 그림을 한번 보세요. 자, 지구가 태양을 이렇게 한 바퀴 일 년에 돌잖아요. 그러면 태양은 이 천구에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옆으로 이동하면 또 움직여 간 것처럼 보이죠. 근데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돌 때 태양이 붙어 있는, 있어서 돌아보는 모습도 서에서 동으로 같은 방향으로 돌아요. 요 그림으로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림으로 확인했을 때 이렇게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돌 때 여기 태양도 같은 방향으로 붙어 있는 것처럼 보여서 똑같이 서에서 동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요 안에서 하늘을 볼 때랑 전체적으로 얘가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랑 달라요. 그래서 자전일 때는 동에서 서로 일주운동이 반대 방향이지만 연주운동일 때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가는 것처럼 보여요. 요거는 그림으로 한번 더 확인을 해보세요. 여기 그림이랑 그다음에 아까 일주운동이랑 그림 차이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요게 일주운동이었잖아요. 일주운동에서는 요렇게 우리가 서 있는 모습에서 어, 우리가 서에서 동으로 돌면 동에서 서로 반대로 움직여 가는 것처럼 우리한테 멀어지잖아요. 원래 여기 별이 붙어 있으면 우리가 돌아가면 반대로 멀어지니까 우리랑 반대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데 연주운동은 요 그림을 확인해 보면 내가 이렇게 돌 때 태양은 여기 붙어 있는 것처럼 저 멀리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방향은 같은 방향이에요. 지구가 도는 방향, 태양이 도는 방향이 같은 방향이에요. 그래서 태양의 연주운동 줄 쳤고요. 그리고 별자리, 별자리 한번 볼게요. 어, 별자리는요, 마찬가지로 일 도씩 움직이죠. 일 년 동안 한 바퀴 돌아야 되니까 하루에는 일 도씩 움직여요. 그런데 별자리는 동에서 서로 이동해요. 여러분 헷갈리죠? 어, 연주운동만 서에서 동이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겉보기 운동 중에 연주운동만 서에서 동이고요. 나머지는 다 동에서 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별자리의 경우에는 동에서 서로 이동을 해요. 그래서 달라진다. 여기 써있죠.
네, 그리고 태양의 연주운동에서 하나 더 알아야 될 거. 태양의 연주운동과 별자리의 이동에서 하나 더 알아야 될 건, 어, 지구가 지나는 별자리랑 밤에 보이는 별자리가, 그러니까 태양이 지나는 별자리랑 밤에 보이는 별자리가 달라요. 무슨 얘기냐면, 태양은 지금 여기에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이 주황색 볼을 어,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팔월에는 태양은 게자리를 지나고, 어, 십일월에는 천칭자리를 태양이 지나는 것처럼 보여요. 지구에서 볼 때 얘가 여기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니까. 근데 그 달에 태양이 지나는, 태양이 이렇게 지나는 길을 황도라고 할 거예요. 먼저 황도 한번 적어볼게요. 태양이 지나가는 길을 우리가 황도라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태양이 사월에는 물고기 자리, 오월에는 양자리 이렇게 태양 주변에 나타나는 이 별자리 있죠. 요 별자리 길을 지나거든요. 황도라고 할 건데 실제로 그 월에 게자리가 보이느냐, 구월에 사자자리가 보이느냐? 아니에요. 왜냐면 태양이 이쪽에 보인다는 건 지구에서 태양을 보는 거니까 낮이겠죠. 그러면 태양이 지나는 길에 그 달은 낮에 태양 주변에 있기 때문에 그 별자리가 안 보여요. 다시 말해서 뒤 돌아서 밤이 돼야지 그 계절에 그 별자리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한마디로 태양이 십이월에 전갈자리에 가 있다. 그러면 이 반대로 유월에 황소자리가 십이월에 밤에 보이는 거예요. 다시 태양이 지금 구월 사자자리를 태양이 지나간다 하면 그 달에 밤에 보이는 별자리는 물병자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태양이 지나가는 거에 반대에 있는 별자리가 밤에 보이는 거예요. 왜냐? 지구에서 태양을 볼 때는 낮이라서 이 근처 별자리는 안 보여요. 그러니까 지구가 그 자리에서 자전을 해서 밤이 되어야 별자리가 보이는 거니까 지금 불 켜지는 요 밤에서야 그 별자리가 보여요. 그래서 여기에 둘이 얘기하는 거 잠깐 보면 팔월에 예를 들어 볼게요. 팔월에 태양은 게자리예요. 그러니까 게자리에 있는 것처럼 팔월에 보여요. 그렇지만 팔월에 게자리를 우리들이 볼 수 있냐? 아니죠. 태양이 여기 주변을 지나가는 것 뿐이죠. 그럼 이날 밤에는 지구가 뒤를 돌았을 때, 밤이 됐을 때 볼 수 있는 염소자리, 이 게자리 완벽히 반대, 염소자리가 사실 팔월에 밤하늘에 염소자리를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옆에 설명이 써 있어요. 한밤중에는 태양과 반대의 별자리를 볼 수 있으니까 한밤중에 팔월에는 사실 게자리를 한밤중에 보는 게 아니라 염소자리를 보는 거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스스로 점검 문제 풀어볼게요.